댄하 정덤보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자이브 그것이 알고 싶다 시간입니다. 자, 일단 자이브에 대해서 말씀드릴 것이 너무 많은데 그 중에 첫 번째, 오늘 시간에는 자이브는 위로 점프하는, 올라가는 댄스가 아니다 라는 주제로 저의 이야기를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세상 반짝반짝거리는 티칭화로 바꿔 신었습니다. 여러분 이쁘죠? 네. 자이브를 추실 때 위로 올라가지 말라는 이야기가 무슨 이야기냐? 자, 지금부터 저하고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체중을 이동하면서 제자리에서 한번 걸어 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엉덩이가 좌우로 왔다 갔다 하는 거 보이시죠? 이게 아주 중요한 거거든요. 자이브 추실 때. 자, 옆모습으로 한번 볼게요. 제 머리의 높낮이가 별로 차이가 없죠? 여러분들은 이 부분을 아주 중요하게 생각해 주셔야 됩니다. 자, 앞모습으로 보고 제가 한번 위로 뛰어보도록 할게요. 둘, 셋, 넷, 다섯. 관절에 엄청나게 무리가 많이 와요. 무릎 아프실 거예요. 이렇게 뛰면서 춤을 추시면. 처음 제가 제자리에서 체중을 이동했던 방법으로 뒤쪽으로도 스텝을 한번 밟아보도록 할게요. 높낮이의 차이가 없죠? 레슨을 진행하다 보면 회원분들께서 엄청 위아래로 많이 뛰시는데 습관이 된 걸 고치는 건 아주 힘든 일인 것 같아요. 지금처럼 이렇게 많이 뛰고 내리시는 모습을 봤습니다. 자, side chassé 동작으로도 예를 들어 보도록 할게요. 높낮이의 차이가 없죠? pendulum action도 하셔야 되고요. 이렇게 펄쩍펄쩍 뛰는 모습은 좋은 모습이 아닙니다. 자, 이번엔 연결해서 4-way lock 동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카운트를 1, 2, 3, 4, 3, 4. 아웃 카운트에 살짝살짝 아래쪽으로 떨어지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2, 4 카운트에서는 무릎을 다 펴주셔야 체중이 다 실어지면서 pendulum action을 완성하실 수가 있으세요. 잘못된 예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다시 펄쩍펄쩍 뛰기 시작했죠. 몇몇 선생님들께서는 스타일의 문제다라고 얘기하시는데 자이브에서 위로 올라가는 건 스타일 아닙니다.
자, 여러분 잘 보셨나요? 어우, 너무 힘들어요. <laughs> 이렇게 추시면 다이어트는 될 것 같아요. 근데 저희가 원하는 자이브는 이런 게 아니고, 확인하셨듯이 자이브는 위로 올라가는 춤이 아니라 아래로 내려가는 춤이다. pendulum action이 아주 중요한 댄스다라는 걸 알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하늘로 올라가지 마세요. 안녕.